야, 이걸 왜 못? 야, 왜 엑스맨 아니야? 엑스맨 아니야?
야, 야, 봤지? 여기 붙어왔어. 지호야, 네가 봤지?
얘가 의심스럽네.
이거 붙어온 거 봤지?
형, 나 아니라니까요.
야, 이게 왜 안 돼? 이게 왜 안 돼?
아니, 옥수수가 두 번을 붙어왔어.
아,
아니, 진짜.
이렇게 감동스럽나?
나 열심히 했어, 정말.
아, 정말.
아니야?
파란 팀 승리. 자, 다음 두 게임에 하나씩 엑스맨의 정체에 관련된 힌트.
아, 그래요? 와.
그 다음에 엑스맨의 미션에 관련된 힌트 하나씩.
오.
야, 무조건 이기겠다.
이거 뭐죠?
수인선 플랫폼 구역인데요. 네. 지금 빨리 승차권을 갖고 1번 플랫폼으로 6-4를 찾아서 빨리 가세요.
파란 팀이 승리하셨고요.
내가 결정해. 내가 결정해.
동훈이 오빠랑 재석 오빠.
나? 난 내가 가라고?
이리 와.
진짜 나?
가라고.
1번 플랫폼 6-4래요.
6-4.
6-4.
얘기가 짜도 맞지.
어, 여기다. 6-4.
어디?
여기요.
어, 여기네.
6-4에 오셨죠?
네.
잘하셨습니다.
네? 누군지 알지?
네. 이름 붙이고 싶어요.
어? 이름표? 자, 이번 미션은 시민의 발 지하철에서 이루어지는 미션이고요. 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란 선을 꼭 지켜주시고 안쪽에서 대기하셨다가 오면은 신속하게 탑승해 주셔야 되고 지하철을 타고 송도역까지 가실 텐데
네.
네.
그 사이에 정거장에서 각 팀의 대표를 뽑으셔서 그 문이 열리는 시간이 약 30초 정도 돼요.
네.
그러면 그 대표 한 명끼리 가위바위보 대결을 하게 됩니다.
그래서요?
지면은 그대로 계시면 돼요. 진 사람만 내리고 나머지는 빨리 신속하게
진 사람만?
많은 사람이 남아있는 팀이 이기는 거예요.
그럼 여기 내린 사람 어떻게 해요?
내린 사람은 다음 열차를 타고 가시면 돼요.
만약에 가위바위보에서 이겼는데 못 탔어요.
다음 열차를 타고 가시면 돼요.
보통이 아니에요.
엑스맨 아니지? 엑스맨 아니지?
왔다, 왔다, 왔다!
아, 정작 본게임 때 이겨야 되는데.
파이팅! 형, 우진아 파이팅!
아, 여기가 맨 끝이구나.
그러면 게리랑 나랑 해서 게리가 지면 게리가 내리는 거고.
형이 지면 형이 내리는 거고. 진 사람이 내리는 거고.
그 다음 역에는 야, 가위바위보 하는 게 안 좋네 그러면.
또 다른 사람 대표.
아니, 스파이로 의심되는 사람들을 일단 미리 내보내야 되는 거 아닐까?
야, 제일 의심스러운 우리 동훈이 나갈 거야.
오케이, 그럼 광수 나가자.
그래, 광수 나가.
보여줘야 돼.
왼쪽 왼쪽.
나야?
나가, 나가. 나가.
빨리 빨리.
가위바위보.
안 내면 술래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광수야. 나 뭐해요? 뭐 하는 거야? 나 진짜 아니야 그거.
그거 아니야.